유빈이는 한 몇이 됩니까, 유빈?
아, 유빈이는 제 밑이에요.
어.
근데 저도 언니가 밑이라고 생각해요.
어, 미국은
잠깐, 미국, 미국.
뉴욕!
쉽지. 어, <laughs> 잠깐만.
나경 들어와.
뉴욕 말고 다른 데.
네, 다른 데, 다른 데.
엘에이!
지금 다른 분들도 모르는 분들이 몇 분 있어.
몇 분 지금, 네.
어디야? 어디야?
야.
아, 아, 아,
난 엘에이는 알았어. 엘에이는 알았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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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어.
어, 유빈.
어.
너희들 몰랐잖아! 엘에이는 알았어!
엘에이인 건 적어도 알았어, 나는. 아.
아, 너무 웃기다.
아, 이게 이유가 있어요. 이유.
왜, 뭐.
혜린이가 그렇게 얘기했어. 아, 저는 몰라요. 아무것도 얘기를 안 했거든요.
아니에요. 제가 워싱턴 디씨 아니야 해서 아니야. 엘에이야. 워싱턴 디씨.
어.
엘에이.
엘에이.
엘에이야?
오.